나마스테. 오늘은 무릎과 발목 그리고 골반까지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먼저 편하게 앉은 자세에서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눈을 감고 몸에 힘을 뺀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해 볼게요. 숨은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눈을 떠주시고요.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보실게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고 엄지발가락을 각각 잡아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올 수 있는 만큼 내려올게요. 뒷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허벅지 뒤쪽이 타이트하게 느껴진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옵니다. 오른쪽 발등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줄게요. 오른손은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반대손은 엉덩이 뒤쪽에 놓습니다. 오른손으로 무릎을 천천히 눌러주시고요. 이때 발목이 불편하다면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할게요. 어깨가 살짝 앞쪽으로 오게 해서 눌러주시면 조금 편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손으로 앞쪽에 있는 발을 잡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상체도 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다리를 뻗어줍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발가락이 약간 허벅지 바깥으로 나올 정도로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무릎 위에 손바닥 올려주시고 반대손은 엉덩이 뒤에. 팔꿈치를 피면서 무릎을 바닥 쪽으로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손은 앞쪽에 있는 발을 잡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도 숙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옵니다. 다리는 앞쪽으로 뻗어주실게요. 이번에는 오른 다리를 엉덩이 바깥쪽에 놓아줍니다. 종아리를 한번 걷어내 주시고요. 앞에 있는 발은 flex, 발 사이는 주먹 하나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등은 바닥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오른손은 다리 옆쪽에 두시고 반대손은 머리 뒤쪽으로 가져갈게요. 오른쪽으로 체중을 실어주면서 살짝 기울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두 손은 앞쪽에 있는 다리 옆에 놓아주세요. 힘들다면 손바닥까지만 내려오고 가능하다면 팔꿈치까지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옵니다. 앞쪽으로 펴주시고 반대쪽 해볼게요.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로 놔주시고요. 왼손은 발 옆쪽에, 반대손은 들어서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 내쉬면서 왼쪽으로 살짝 기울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두 손 앞쪽에 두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 일으켜주시고 다리 앞쪽으로 펴줄게요. 다시 한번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앞쪽에 뻗어있는 무릎은 세워주실게요. 발바닥을 두 손으로 잡고 무릎을 핍니다. 다리는 얼굴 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 위에 발등을 올려주세요. 다음 손은 앞으로 짚으면서 밑에 있는 발목을 세워주시고 down dog로 연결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쪽으로 손이 걸어옵니다. 발 가까이 두 손을 짚고 내쉬면서 상체를 다리 쪽으로 더 깊숙이 숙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머리를 들고 밑에 있는 무릎을 구부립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주고 허벅지 앞에 있는 발과 같은 손을 잡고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을 접어서 발등을 잡고 반대손은 앞으로 보냅니다. 내쉬는 호흡에 잡고 있는 발등을 위로 들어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쪽에 있는 손을 천천히 내려서 발 앞에 짚습니다. 발등을 잡았던 손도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그 다리는 들고 계세요. 손은 앞으로 걸어가면서 down dog 위치까지 오면 들고 있는 다리를 앞으로 놓아주실게요. 뒷무릎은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상체를 세워주세요. 오른손은 머리 위로 올리고 왼손은 밑으로 잡을게요. 머리를 들어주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뒷무릎을 들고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오른다리는 발끝을 꺾어주고 허벅지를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향을 다시 틀어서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손은 바닥을 짚고 뒷다리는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앉아주실게요. 두 다리는 앞으로 뻗어줍니다. 왼다리를 엉덩이 옆쪽에 놓고 종아리를 걷어냅니다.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 오른쪽 무릎을 세워주시고 두 손으로 발을 잡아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펴고 다리를 얼굴 쪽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고 있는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세요. 두 손은 앞쪽으로 짚으면서 발목을 세워주고 down dog으로 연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쪽으로 손이 걸어올게요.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조금 더 깊숙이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머리를 들고 골반과 엄지발가락을 잡고 상체를 세워주세요. 다리는 옆쪽으로 뻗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를 뒤로 접어서 발등을 잡고 반대손은 앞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발등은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은 바닥을 짚을게요. 반대손도 바닥을 내리고 잡고 있던 다리는 펴줍니다. 손은 앞으로 걸어와서 down dog 위치까지 오면 들고 있는 다리 앞쪽으로 놓아주세요. 무릎은 바닥, 상체는 세워주시고 왼손이 위로 가고 오른손이 밑으로 오게 잡아줍니다. 가슴을 들어서 시선은 멀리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쪽 무릎을 들고 반대 방향으로 앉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방향을 바꿔서 무릎을 내려줍니다. 손은 바닥을 짚고 down dog으로 보낼게요. 두 다리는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바닥에 앉아줍니다. 다리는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발끝은 세워주세요. 손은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멀리 바닥을 짚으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올라올게요. 다리는 모아주시고 가볍게 털어주세요. 천천히 천장을 보면서 누워줍니다. 두 무릎은 세워주시고 한쪽 발목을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세요. 다리 사이에 손을 넣고 밑에 있는 무릎을 잡아서 가슴 쪽으로 다리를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고 있던 다리 무릎을 펴볼게요. 발목이나 종아리를 잡고 한 번 더 가슴을 향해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다리 사이에 손을 놓고 밑에 있는 무릎을 잡아서 가슴을 향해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을 펴고 발목이나 종아리를 잡을게요. 내쉬는 호흡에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내려주실게요. 두 다리는 뻗어주시고 양손은 바닥에 놓습니다. 눈을 감고 몸의 힘을 쭉 빼볼게요. 천천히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